반갑습니다. 화끈한 타이밍 화타티비입니다. 어... <laughs> 황당해서 백 번 양보해서 기준점을 일 번 삼십 퍼센트가 넘지 않는 거, 삼십 퍼센트가 넘지 않는 거, 이 번 오를만한 이제 U자형의 돌파 위치 시작점이라든지, 아니면 이 돌파를 넘어간 거, 아니면 이렇게 눌려서 살짝 오르려고 시작하는 거, 아, 이 세 개 기준으로 골라왔는데, 아, 삼, 어, 삼 번 이게 주봉이니까, 어, 상당히 봉 하나에 한 주라는 시간이 묻어나니까 주의를 요합니다. 이렇게까지 설명을 하고 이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번 설명을 다시 하자면, 어, 종목이 왜 이렇게 없어요? 물론 이제 간추려져서 되게 좋죠. 간추려져서 되게 좋은데 없어요. 올라갈 만한 게. 거의 다 이제 밑에서 이렇게 쳐박고 있어가지고 없습니다. 어, 뭐 카나리아 바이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뜨기는 뜨는데 일단 기준점 미달이에요. 사십오 퍼센트가 넘어갔으니까, 어, 한 주에 사십오 퍼센트를 급등을 했으니까 이거는 이제 넘어갔고요. 일 번에서 탈락이지. 근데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렇게 빠진 상태에서 살짝 올라왔다든지, 아니면 계속 이렇게 빠지고 있다가 잠깐 이렇게 올라오고, 올라오려고 하는 거, 어, 그런 상태라 뭐 대부분 다 이런 느낌이죠. 그 다 이런 느낌이에요. 어, 다 이런 느낌이라 어떻게 들어갈 수가 없어. 다 이렇게 하다가 어, 어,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라 고를 만한 게 없습니다. 근데 이제 상승을 하려고 하는 거를 찾아보려고 하면 그래도 이렇게, 어, 우상향이라든지, 에, 전문가님들이 좋아하는 우상향, 우상향이라든지 아니면 돌파를 이미 했다든지, 어, 이렇게 가려고 하다가 이제 살짝 눌려서 상승을 주려고 할-, 한다든지, 아니면 아예 이렇게 완곡한 U자형의 이제 끝부분에 다다른 부분이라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중에서 고를 만한 게 없어요. 그래서 진짜 추리려고 하지도 않았는데 몇 개 안 뜬 것 중에서 그냥 가져왔어요. 이거는, 어, 돌파고요. 고려신용정보는 돌파입니다. 그리고 리드코프하고 대정화금은, 어, 가려고 하다가, 가려고 하다가 상승 주려고 하는 거. 그래도 어느 정도 약간 오름세에 있는 추세예요. 다른 애들은 다 이렇게 빠졌는데, 어, 빠지지 않고 이 하락장을 이겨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이고요. 국전약품은 이렇게 완곡한 U자형의 끝부분, U자형의 끝부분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에 있다는 거, 어, 이런 부류의 친구들로 골라왔습니다. <clears throat> 어, 고려신용정보는 돌파니까 어, 자기 몸통에 꼬리를 찾으러 가도 한 십 퍼센트 정도 구간이 있고, 이거를 만약에 몸통으로 이렇게 먹고 넘어간다. 몸통으로 먹고 넘어가면 이제 이 다음부터는 야수들의 영역이죠. 아, 뭐 마치 이런 것과 똑같아요. 예, 마치 이런 것과 똑같습니다. 어, 달리기를 하려고, 달리기를 이렇게 하려고 딱 자리를 잡고 쏘고 있는데, 이거를 넘어가면 그 다음부터 이제 야수들의 영역이, 영, 영역인 거죠. 그러니까 이런 자리랑 똑같습니다. 마치 이런 모습이랑 똑같죠. 야, 이제 올라갈 것 같아. 야, 넘어간다, 넘어간다. 이제부터는 야수의 영역이다 하고서 막 이렇게 하는, 어, 이게, 이게 막 이십사 퍼센트 올랐다가 쭉 마이너스 팔 퍼센트 빠지면 삼십이 퍼센트인데 체감은 거의 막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잖아요. 한 주 만에 또 이렇게 올랐다가 쭉 올랐다가 쭉 빠지고 다시 가고 막 이렇게 하는 그런 영역이니까, 어, 고려신용정보는 대응 가능한 분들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 퍼센트 이상, 어, 자리가 있고요. 음, 그래도 다행히 삼십 퍼센트는 넘기지 않았어요. 삼십 점 구삼은 고가는 찍었지만 종가는 십팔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 좀 더 올라가도 괜찮습니다. 투자주의나 단기가열을 맞을 이유가 없어요. 그리고 리드코프가 떠 있는데, 이제 제주은행이나 제주은행, 푸른저축은행 이렇게 따지였거든요. 근데 푸른저축은행은 삼십 퍼센트를 안 넘기네. 어, 좀 전에는 한 삼십사 퍼센트 막 이렇게 했었는데 좀 다시 빼고 있네요. 아, 그러면 푸른저축은행을 넣어야 되나? 음, 그러니까 주봉 조절하려고 빠지는 거야. 삼십 퍼센트 안 넘기려고. 투자주의랑 단기가열 걸리지 않으려고 이렇게 조절을 하고 있는데, 어, 좀 지켜봐야겠습니다. 푸른저축은행. 아, 푸른저축은행도 조금 덤벼, 덤벼볼 만한, 주봉으로는 덤벼볼 만한 위치에 있죠. 어, 물론 이제 고가가 오십 퍼센트가 돼서 한 주 만에 이제 오십 퍼센트를 올라갔는데, 물론 이제 여기서 이제 달리기를 한다고 표시를 하고 한 주 쉬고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를 간 거죠. 네. 그래도 더 달리기 할 여력이 충분히 있을 것 같이 보입니다. 왜냐면 올라가지 않았어요, 얼마.
이렇게 작은, 작은 U자형으로 보면, 작은 U자형으로 보면 이제 얼마 안 되는 부분이지만, 어, 얼마 안 되는 부분이지만 요렇게 하고 올리고 요렇게 하고 올리고 뭐 이런 식의 작은 U자형으로 이렇게, 이렇게 보면 요렇게 하고 이제 큰 걸로 보면 이거는 이제 상승하려고 하는 부분에 얼마 되지 않았다. 뭐 여기 위에까지 크게 보면 요렇게 생긴 건데, 어, 이제는 뭐 여기서 흔들든지 어쩌든지 간에 더 올라가도 괜찮은 위치에 있는 거죠. 어, 심장 세신 분들만 하십시오. 이렇게 골파기를 당하면 사람 잡습니다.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막 사십 퍼센트로 빼버리면 사람 잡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제 흔들든지 옆으로 기든지 아니면 빠꾸 없이 달리기를 하든지 이제 그거는 이제 형님들 영역이니까, 어, 심장 세신 분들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고려신용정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이미 넘어갔어요. 이렇게 U자형을 만들고 이제 흔들고 쭉 올라가는 모습인데 이제부터는 과열 구간이죠. 네, 과열 구간입니다. 푸른저축은행도 과열 구간이고 그에 비해서 이제 리드코프는 그나마 좀 낫죠. 어, 이 흔드는 구간도 흔드는 구간도 크게 크게 보면 이제 흔드는 구간도 그렇게 막 흔들지 않았고 상승세도 크게 나오지 않았고 현재가 대비 이제 고가를 찍으러 가면 팔 퍼센트 정도 있고 바로 위에 또 넘겨야 되는 자리도 있고 저기 위에 높은 자리도 있고, 어, 그래도 뭐 아주 무난한, 어, 무난한 자리가 되겠습니다. 뭐 빠져도 그렇게 막 십 퍼센트 정도밖에 빠지지 않을 것 같고, 어, 푸른저축은행은 만약에 여기 위에 물린 사람이 여기까지 맞으면 육십 퍼센트 마이너스가 나는 거고, 어, 잘못 덤벼, 잘못 덤벼버리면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가 나는 거니까, 어, 그에 비해서 리드코프는 조금 많이 빠져봐야 십삼 퍼센트고 어지간히 빠져, 빠지면 팔 퍼센트 정도, 어, 팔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 어, 이제 여기서 대응만 잘해도, 대응만 잘 해줘도 올라갈 때에는, 어, 익절 구간이 충분히 있고, 앞으로 뭐 금리 인상 이슈도 두 번 정도 더 있다고 하니까, 어, 더 올라가도 괜찮은 자리에 있습니다. 근데 왜 푸른저축이랑 그 제주은행을 안 하냐? 제주은행은 생겨먹은 게 안 이뻐요. 네. 제주은행은 생겨먹은 게 안 이뻐. 좀 양봉이고 그러면 할 텐데, 에, 푸른저축은행도 지금 심하게 빼고 있는데 아까 삼십 퍼센트인데 벌써 육 퍼센트가 더 빠졌어요. 어, 심하게 빼고 있는데, 어, 쉬었다가라도 가기를 기대합니다. 이런 친구들보다는 아직 그 수급이 덜 몰린, 어, 리드코프 같은 거, 그리고 얘는 아마 그 배당도 있을 거야. 예, 근데 배당 보고 하는 건 아니니까. 예, 대정화금입니다. 대정화금도, 어, 크게, 크게 봐서는 이제 요렇게 크게 봐서는 요거까지 보기엔 좀 그렇고 바로 앞에 있는 요거만 딱 보면 이제 완곡한 U자형의 끝부분임을 알 수 있죠. 이제 뭐 거의 뭐 이 끝부분만 이어봐도 완곡한 U자형의 끝부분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제 탁탁탁 치고 올라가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십사 퍼센트 정도는 달리기를 해도 될 것 같고, 자기 몸통의 꼬리가 십사 퍼센트니까 그 저기 위에 이만 칠천 원 넘어가는 자리까지 달리기를 하면 상한가 한 개 정도 나와도 괜찮습니다. 어, 네, 이만 칠천 원 넘어가도 괜찮을 것 같네요. 어, 달리기를 시계시계 해줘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장이 안 좋을 때 달리기 하는 친구들이 몇 있어요. 양지사, 어, 양지사. 어, 오늘 상을, 상을, 상을 찍었다가 풀렸는데 일봉이, 이건 주봉이니까 오늘 상 찍고 풀렸습니다. 그리고 금양 같은 거, 양지사, 금양 뭐 이런 친구들이 장이 안 좋을 때, 어, 냅다 달린 친구죠. 네, 그런 친구들과 마찬가지로 어, 대정화금도 약간 이제 장 안 좋을 때, 어, 분위기 안 좋을 때 달리기를 잘 하는 친구인데, 어, 오늘 상승세를 좀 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기 몸통에 꼬리만 찾으러 가도 십사 퍼센트가 있습니다. 어, 얘네들 막 심하게 빼네 갑자기. 음. 왜, 왜 막 심하게 빼는 거야? 빼지 마라 좀. 아이, 참. 네. 장이 참 메롱인 것 같아. 대정화금 상승세 저도 괜찮고요. 그리고 국전약품입니다. 국전약품도 이제 크게 보면 이렇게 끝에만 이어봐도 이렇게 완곡한 U자형의 끝부분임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여기까지 부담 없이 여기만 작은 걸로만 봐도, 어, 더 상승해도 괜찮습니다. 국전약품도 자기 몸통의 꼬리를 찾으러 가도 될 것 같은데, 자기 몸통의 꼬리만 찾으러 가도 팔 퍼센트, 팔 퍼센트가 있고요. 더 올라가도 괜찮아요. 어, 이 완곡한 U자형의 패턴은 이 부분, 이 부분에서만 잡아두면 그래도 뭐 상승세를 주는 데에는 별로 지장이 없어요. 어, 물론 이제 이게 주봉인지라, 주봉인지라 요런 데서 잡았는데 만약에 어, 갈 것 같이 생겼네? 어, 따라가 볼까 하다가 이제 하나 둘 셋, 삼 주, 사 주, 한 달, 하나 둘, 어, 한 달 하고 이 주가 걸리는 이제 그런 주봉이니까요. 네. 주봉이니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으나 그래도, 어, 이거 앞전에 했던 것들까지 하나 둘 셋, 네 번이나 네 번이나 이제 다 찔러놓고 매집을 해놨는데 거래량도 좀 나왔고, 아, 국전약품은 더 올라가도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천, 만 천칠백 원, 만 천칠백 원 정도 더 달리기 해도 될 것 같아요. 어, 네, 뭐 주봉이 장이 너무 안 좋으니까, 어, 주간급등을 고를 게 별로 없어요. 아, 옛날에는 막 그 페이지 수를 막 잔뜩 채워놓고 막, 어, 이것도 좋고 쟤도 좋고 얘도 좋고 얘도 좋고 막 이렇게 하면서, 어, 올라가는 친구들이 또 거기에서 막 이 연상도 나오고 막 삼 연상도 나오고 막 그랬던 것도 많았는데, 아, 고를 게 별로 없다 보니까, 음, 물론 이제 이 중에서 달리기 하면 더 좋죠. 고를 게 별로 없다 보니까 장이 안 좋은 게 너무 확연하게 티가 나요. 아, 장이 좋을 때는 그래도 좀 달리기 하는 것들도 시원하게 달리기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빨간색이 없네. 어, 물론 이제 주봉은 빨간색입니다만, 어, 주봉은 빨간색인데, 어, 일봉들이 빨간색이 없네요. 네. 좀 장이 좀 다시 좀 좋아져서 활기를 좀 띄워주기를, 시월에는 좀 상승을 좀 많이 해주기를 기대합니다. 아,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이럴 때는 또 종목이 많겠지, 상승 구간에서는. 근데 하락을 이렇게 해가지고 더 이상 뭐 쥐어짜도 짤 게 없을 때, 아, 그때는 이것도 저도 이거 엄청 이제 고르고 골라서 있는 것 중에서 짜가지고 온 건데, 아, 짜, 짤 게 없을 때는 그 다음에는 뭐 다 오를 거밖에 남아있지 않겠지. 아, 제갈량이 그랬어요. 천추폐업은 나라가 망했을 때 일어나는 거라고. 네. 지금 뭐 거의 뭐 다 망해 있는 상태인데, 아, 오히려 더 기회가 될지도 모르는 장세가, 돈 있는 사람들한테 기회가 될지도 모르는 장세가 올 수도 있습니다. 상승장이 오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물론 장은 하락횡보장이 맞아요. 네. 시월에는 좀 상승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